우원식 같은 자 많죠. 오세훈이, 원희룡이, 이낙연이, 아니, 그러니까 뭐 있잖아, 나배, 나경원이, 그렇지. 그리고 뭐 배현진이 등등 여야 할 것 없이 모두 친중입니다. 이대로 중국에 넘어가느니 차라리 우리 내전 한판 하시죠. 내전해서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아싸라게 주먹으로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. 뭐 이재명이가 내전 한번 하자고 했잖아요. 중국 애들 많이 끌고 들어오겠죠. 예, 끌고 들어오라고 하십시오. 예, 이쯤 되면 나라를 중국에 넘기는 것보다 내전 한판 시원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우원식이 아마 너는 북한으로 갈 걸, 누나가 북한 사람이니까. 근데 가기 전에 내전 한번 시원하게 해서 여기서 묻자.